음식점을 하다 보면 여름엔 문을 안 열 수가 없잖아요. 주방 열기, 기름 냄새는 후드만으로는 안 빠져요. 출입문을 열어놔야 제대로 환기가 되죠. 근데 문만 열면 파리, 모기, 날파리 그냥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롤방충망 달려고 여기저기 물어봤는데 우리 가게 문이 강화유리문이라 유리문을 열면 옆면 모서리가 가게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방충망틀이랑 부딪혀서 시공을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김스타는 단방에 설치할 수 있다지 뭐해요. 사이즈 한번 재보더니 알루미늄 각바로 보조틀 딱 만들어서 튀어나오게 맞추고 그 다음 방충망 프레임을 잘라서 뚝딱뚝딱 금세 조립해오더니 보조틀 위에다가 피스로 고정을 해주네요. 실리콘까지 싹 싸서 틈새도 빈틈없이 마감했어요. 작동은 어떠냐고요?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고 보조틀 덕분에 열 때 방충망이랑도 안 부딪혀요. 벌레는 차단, 바람은 솔솔. 화이트 프레임과 블랙망이라 깔끔하고요. 하단 레일이 5mm, 사실상 문턱이 없으니 손님들 발에 걸려 넘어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김밥집, 분식집, 식당 하시는 분들 여름엔 무조건 롤방충망입니다. 강화유리문 방충망 시공은 김스타에게 맡겨보세요.